그러니까 뭐 무조건 적게 하는 게 좋다, 무조건 많이 하는 게 좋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없거든요. 근데 확실한 거는 그래서 똑같은 chest supported row여도 이런 단축 과부하냐 신장 과부하냐가 다릅니다. 제 생각에 S tier가 맞아요. 데드리프트는 S tier는 아니다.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헬스보이짐 판교역점 새로 오픈했다 그래가지고 저희 영상 자주 나왔던 서재석 군이 여기서 또 일을 해요. 그래서 또 응원도 하고 홍보도 좀 도와드릴 겸 왔습니다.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그냥 여기 머신이 너무 좋더라고요. 개인적으로 파나타 좋아하는데 이 파나타 등 운동 기구들이 좀 많이 있고 그 외 기구들도 좀 있는데 입고된 지 얼마 안 된 새 것들 당기면서 열심히 등 운동하고 가겠습니다. 근데 오늘 영상은 손꼽히는 초대형 유튜버죠. 제프 니파드가 등 운동 티어 리스트를 공개를 한 적이 있습니다. 조회수도 막 이백만 이상이 나온 엄청 유명한 영상인데 거기서 레체 원 메시 이렇게 S tier 운동 다섯 개를 뽑았어요. 뭐냐면 랫풀다운, 그리고 체스트 서포티드 로우, 원 암 풀다운, 메도우스 로우, 시티드 로우 이렇게 다섯 가지를 S tier로 꼽았더라고요. 그 외에 A tier도 물론 훌륭한 운동들이지만 S tier라면 그 이상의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S tier로 분류를 했을 거란 말이죠. 그리고 또 공교롭게도 바로 최근 영상인 데릭 런스퍼드 제일 많이 하는 운동이 다 딱 그겁니다. 신기하죠? 그래서 S급 운동만 오늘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이 아니라 앞으로요. 그리고 다 근본 있는 운동입니다. 댓글에도 달렸더라고요. 결국에는 근본 운동만 한다. 그게 최고다. 저도 공감하는 바고 오늘 근본 있게 레체 원 메시, 알겠죠? 메시잖아. 이름부터 메시 들어가요. 갑시다. 자, 첫 번째 운동 랫풀다운이죠. 와이드 그립 그리고 close grip 둘 다 할 거고 회내, 회외 또는 parallel 여러 가지 그립을 해야 되는 걸로 처음 동작은 그냥 근본 있게 wide pulldown을 하겠습니다. 끝까지 당기지만 않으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외회전 살짝 넣어서.
막 명, 명치를 찍듯이 막 당기면 안 되고 외회전으로 당기면서 팔꿈치가 수평 정도에서 살짝 아래만 오면 돼요. 그대로 딱 당겼을 때 풀리에서부터 링크 그리고 손목, 팔꿈치까지 완전 다 일자로 딱 떨어지죠. 요게 돼야 돼. 만약에 근데 더 당기게 되면 팔꿈치가 뒤로 빠지면서 이 링크된 부분이 각이 생겨버리면서 그게 빠지는 거예요. 저항이. 최소 다섯 가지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다 사 세트를 하면은 너무 세트 수가 많잖아요. 그죠?
네.
저는 십육 세트 안 넘어갔으면 좋겠어가지고 삼 세트씩만 진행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것도 평소보다 좀 많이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종목은 parallel 그립의 중간 정도 너비 그립입니다. 저는 이거 좋더라고.
하나. 너무 바짝 당길 필요 없습니다. 아까랑 똑같아요. 딱 그 장력이 유지되는 그 구간이 있을 거야.
오우.
오, 이거 진짜 여기 오늘 너무 잘 된 것 같아.
아, 힘들어.
근데 일단 여기 헬스장 자체가 층고가 엄청 높고 이렇게 되게 넓은 구조잖아요.
맞죠?
긴 구조가 아니라 뭔가 되게 시원해. 운동도 되게 더 잘 되는 느낌이 나네요. 답답하지가 않으니까. 그러니까 넓고 키워야 되잖아요, 우리는.
그죠?
헬스장도 다 넓어야 돼. 그래서 이제 판교 사시는 분들 이 넓은 판교역점 헬스보이짐만큼이나 좀 큰 몸 갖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가시죠. 두 개. 하나 더.
와. 아, 이거 개인적으로 사서 저 따로 운동할 때 갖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또 parallel이지만 살짝 회내된 그립을 하겠습니다. 요새 솔직히 말하면 저 구독자분들도 느껴지셨을 수도 있는데 옛날에는 좀 많이 센 그 마인드였어요. 그러니까 내추럴이라면 이렇게 해야 돼 라는 거를 너무 내가 정답지를 정해놓고 거기에 맞게 행동하려고 너무 애썼던 것 같아요. 왜냐면 나를 보고 똑같이 이제 내추럴 보디빌더의 꿈을 꾸거나 아니면은 내추럴 보디빌더는 안 되더라도 그냥 약물 없이 깨끗하게 운동하기를 원하는 일반 구독자들이나 운동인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한테 좀 보여지는 거를 너무 많이 신경 쓴 것 같아요. 근데 어, 저의 개인적인 발전, 그냥 선수로서의 그냥 발전, 보디빌더로서의 발전만 생각해 본다면, 또는 유튜버로서의 발전도 있잖아요. 그거만 생각해 보면 솔직히 약물 사용자랑 너무 척지지 않는 게 사실 더 낫더라고요. 한 지금 이제 유튜버 한 지가 십팔 년도부터 했으니까 만으로는 한 오 년 한 것 같은데, 너무 약물 사용자들이랑 이제 척지듯이 이렇게 굳이 사실 의도한 것도 아니기도 했지만 자연스럽게 이제 그렇게 돼버린 거지. 그러면서 더 발전할 수 있는 걸 내 스스로 좀 이렇게 어, 나의 잠재성을 좀 이렇게 좀 내가 스스로 거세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운동도 그냥 약물 사용자한테 배우든 뭐 같이 운동 어울려서 하든, 그러니까 적을 안 만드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싸우지는 않더라도 그냥 그렇게 하는 게 맞고, 근데 결론적으로 그냥 그렇게 척지지 않고 그냥 두루두루 잘 지내는 게 결론은, 결론적으로 선수로서나 유튜버로서 더 좋은 태도다. 이런 거를 좀 사실 진작에 알고는 있었지만 자존심, 자부심, 쓸데없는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좀 정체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딱 척지지 않고 내가 나한테 도움이 된다면 그렇게 구분짓지 않는 게 주, 중요하다.
음.
결론적으로 그냥 뭐든 다 수용하는 게 맞다. 요거는 좀 가볍게 해보겠습니다. 칠십 킬로그램.
셋. 대원근 타겟 할 거면은 쭉 늘리면서 약간 말고 가야 되는데, 광배도 쓰고 싶다? 그러면 이거를 뜯어. 좌우로 뜯어버리면서 쭉 폈다가 당기면서 뜯어.
우와!
그 다음 이제 chest supported row 하러 가겠습니다. Go. 자, 보면 똑같이 이제 chest supported row예요. 근데 보면 얘랑 얘랑 조금 다르죠. 보면은 얘는 파워 로우라고 돼 있네. Super power row, 얘는 super low row라고 돼 있네요. 로우 로우니까 이러, 이런 식으로 당겨지는 거고, 얘는 좀 수평 로우지만 요 봐보세요. 이 지점이랑 그리고 회전 중심축, 그리고 내가 힘 작용하는 지점, 걔네가 어떻게 세팅되냐에 따라서 단축 과부하냐 신장 과부하냐, 그런 이제 메커니즘이 좀 차이가 생긴다는 거지. 얘는 보면은 반대죠. 그죠? 얘는 좀 특이하죠. 그죠? 링크가 많아. 쟤네는 하나인데.
음.
그래서 똑같은 운동이 아닙니다. 그리고 얘는 보면 당겨보면 바로 그대로 수직으로 올라가 버리죠. 처음부터 얘가 그대로 올라가죠.
네. 네.
근데 얘는 처음에는 살짝 횡이동이 아주 살짝 있고, 여기서부터 이제 수, 수직으로 좀 올라가니까 여기가 제일 무거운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
음.
많이 당길수록 무거워져요.
네.
그죠? 그러니까 얘는 단축 과부하 운동이 될 거고, 얘는 신장 과부하성이 가까울 건데 아직 해봐야지 알 수 있어요.
신장과 운동이 되겠네.
또 다를 수 있습니다. 좀 메커니즘이 얘는 좀 보면 이게 좀 많이 링크가 여러 개라서. 얘는 반대예요. 얘는 당길수록 가벼워.
음.
똑같은 형태의 로우지만 얘는 당길수록 단축될수록 가볍고 늘릴수록 무거워집니다.
네. 무거워지겠네. 아.
그래서 두 개를 내 생각에는 병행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chest supported row여도 이런 단축 과부하냐 신장 과부하냐가 다릅니다. 그거를 일정하게 할 수 있는 게 시티드 로우예요. 뭐냐면 롱 풀 이따가 또 할 건데, 그거는 단축 과부하, 신장 과부하가 거의 일정하기 때문에 균등하게 좀 할 수 있는 운동이죠.
음.
근데 우리가 지금 할 chest supported row는 보통은 신장 과부하를 많이 시키려고 하는 운동 중에 하나인데, 이 머신은 좀 특이하게 이제 단축 과부하라서 골고루 해볼게요.
네.
자, 이거 나 궁금한 게 파나타에서 벨트 차면 안 되나?
안 되죠, 사실. 근데 저희 지점장님이 뭐 파나타 시트값 얼마 한다고 그냥 갈면 되지 이러셔가지고.
여기는 안 되나요? 음, 괜찮대요? 오, 역시 판교.
아.
판교 클래스.
어.
와, 씨.
생각보다 무겁죠?
아니, 이거는 많이 늘리는 걸 떠나서 당길수록 무거워가지고 어, 빽스요.
네. 좀 십 킬로그램 뺄까요?
자, 여기 힘주고 네. 딱 하체로 버티고 기마 자세. 어제 영상 봤죠?
네.
기마 자세 엉덩이 띄워봐. 알겠죠? 그리고 가슴으로 받쳐놓고 계속 하체에 힘 들어가 있고, 하나, 쭉, 둘.
네.
그렇지. 이거는 단축 과부하라서 그냥 빠르게 넘어갈게요.
네.
신장 과부하가 좀 더 좋을 것 같아. 네, 잠시 광고 타임입니다. 오늘의 랭킹닭컴 추천 제품은 정말 정말 귀찮으신 분들을 위한 추천 제품입니다. 아, 나는 만들어 먹기에 너무 귀찮고 요리하는 걸 싫어. 근데 클린한 걸 먹고 싶어. 계란 후라이 하기 너무 싫어. 계란 오믈렛 먹고 싶은데 너무 하기 싫어. 군고구마를 찌고 뭐 프라이 돌리고 이게 귀찮아. <laughs> 이런 분들을 위한 제품이에요. 또는 조리할 시간은 없지만 도시락 싸서 제품을 가져가야 될 때, 그럴 탄수화물 원으로 이제 저는 눈꽃 달콤 아이스 고구마죠. 냉동 제품이지만 익혀 있습니다. 저는 그냥 자연 해동해서 그냥 이대로 싸갖고 가서 몇 시간 있으면 녹잖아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뭐 닭가슴살이나 아니면은 다른 제품과 이제 같이 먹습니다. 그리고 오믈렛이 너무 먹고 싶어, 계란이 너무 먹고 싶은데 해먹기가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알셰프에서 나온 화이트 오물오물입니다. 저는 이거 몇 년 전부터 꾸준히 먹고 있고요. 야채 플러스 제품은 특히 야채가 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난백 플러스 야채, 이 조합으로 요리를 하고 싶은데 너무 귀찮을 때 그냥 아침에 그냥 전자레인지에 땡 하고 돌려가지고 먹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계란을 먹기 가장 이제 좋은 타이밍이라고 보면 취침 전 그리고 기상 후 식사할 때 가장 적합한 놈이라고 봅니다. 특히 아침을 추천했던 거는 그냥 귀찮으니까 빨리 돌려 먹을 수가 있어서 이제 추천했던 거고, 굳이 아니어도 그냥 뭐 맛있게 드셔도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무설탕 케찹 꼭 뿌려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항상 추천하는 거는 저희 고독한 시리즈, 네, 핑크솔트 닭가슴살입니다. 그리고 계란 귀리 볶음밥 김치맛까지도 항상 추천드립니다. 광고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로우 로우죠? 아까 말했듯이 아마 신장 과부하, 그러니까 늘릴 때가 더 부하가 더 셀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됩니다. 궤적도 조금 다르고요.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하는 파나타의 로우 머신. 그렇지. 늘릴 때 엄청 무겁네. 자, 여기 좀 플랫하죠, 지금. 플랫한 거를, 어, 그치. 골반 전방경사 만들어주고, 네, 하체로 버텨주고, 하나. 그리고 너무 수평보다는 살짝 회내. 네, 이렇게. 자, 그 다음입니다. 뭐, 누누이 제가 설명했었던 그 머신을 이제서야 하네요. 파나타 회사의 하이 로우인데, 저희는 이걸 이제 one arm pulldown이라고 생각하고 하겠습니다. 실제로 궤적도 똑같기 때문에 one arm pulldown이라고 생각하고 하도록 할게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오늘 순서상 제가 이제 일부러 lat mesh 이렇게 이름 만든다고 이렇게 한 건데, 원래 이거를 먼저 하면 좋습니다. 얘는 좀 약간 에피타이저 느낌이에요, 원래.
음.
메인 운동으로 하시기보다는 한쪽씩 하는 거기 때문에 광배근 활성 웜업 느낌으로 하시는 거 추천. 하나, 둘, 셋. 어, 찌그러뜨리지 마요. 팔꿈치도 너무 붙이려기보다는 그냥 요거 정도로 살짝 벌어지는 느낌 살짝 놔도 상관없어요. 라인업하고 있다 생각해봐요. 그러면 광배 빼내느라 팔꿈치가 붙진 않죠?
네.
그죠? 그거예요. 맞아요. 힘 들어갔다. 고.
이대로.
네. 자, 요거 그렇지. 찌그러뜨리지 않고 요 느낌.
아.
아까 랫풀다운 한 거 기억나죠?
네. 아, 그냥 이 느낌.
딱 그거랑 비슷해. 네. 살짝 바깥으로 가도 상관없으니까. 그렇지. 좀 더 가져와야지. 팔꿈치 여기까지는 와야지.
오케이.
에이, 저도 편의상 에이, 이거는 그냥 앉아서 당겨도 광배 먹는다 라고 얘기를 했지만 조금 과장해서 설명한 거고, 이것도 나름의 그런 테크닉이 들어가주는 게 당연히 운동이 더 잘 됩니다.
아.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진짜 강추. 오.
자꾸 유효타가 좀 덜 들어간다 이러면 무게 가볍게 시작하는 게 좋아요.
네.
그리고 가동 범위 짧게. 그냥 힘 잘 들어가는 거기, 거기서만 연습을 일단 해봐. 깔짝깔짝.
음.
그리고 조금 세졌어? 조금 늘려. 무게도 조금 올려.
<laughs>
그런 식으로 조금 조금 조금. 그거, 그거가 점진적 과부하예요, 여러분.
아, 그죠.
네. 무게만 올린다고 점진적 과부하가 아니라 동작 자체가 개선되는 게 점진적 과부하입니다. 무게로만 올리지 마세요.
오늘 하시는 S tier 운동 중에 아, 난 이거 S tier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는 거 있어요?
일단 저는 메도우스 로우가 좀 S tier는 좀 아니지 않나. 일단은 많은 분들이 뭐 그게 뭔데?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 그리고 세팅이 어려운 건 아닌데 또 그렇다고 쉽지도 않아요. 눈치가 보인달까 약간? 네. 그래서 S tier급은 아니다. 그 댓글에도 아, 풀업이 S tier가 아닌 거 굉장히 유감이다 이런 식으로 농담 반 진담 반 이렇게 달리더라고요. 풀업은 제 생각에 S tier가 맞아요. 완전 생초보가 하기에는 난이도가 있어서 그렇지 풀업 자체는 S tier라고 봐도 되지 않을까. 왜냐면 접근성 되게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이잖아요. 장비 없이도. 네. 생각해보면 또 철봉 없으면 못하니까 또 그 애매하긴 하네요. 그러니까 바벨 row 풀업 얘네는 S tier에 걸쳐있는 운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제프 니파드 같은 경우는 메도우스 로우를 허리 부담이 없기 때문에 이제 그리고 궤적도 그렇고 이제 S tier로 꼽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메도우스 로우를 만들어서 할 수도 있겠지만 그냥 요 뉴텍 요, 요게 있더라고요. 요거를 메도우스 로우처럼 할 수 있어가지고 이걸로 대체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가보죠. 이십 킬로그램를 한 장 더 꽂고, 네, 사십 킬로그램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몇 킬까요? 이십 하나 더 킬까요? 알겠습니다. 데드리프트는요?
데드는 난이도도 있고 허리 문제도 있고 티어가 되게 높은 등 운동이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high risk high return인 것 같아요. 리스크가 되게 크지만 생각보다 많이 이득을 줍니다. 등뿐만 아니라 그냥 전체적인 이득을 주니까 데드리프트는 S tier는 아니다. 그러나 이엑스 tier다. 그 다음에 이제 시티드 로우입니다. <laughs> 너무 힘들어서 힘이 없어요. 그냥 요것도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립을 얘도 마찬가지로 좀 다양하게 해주세요. 저희는 지금 힘이 없어가지고 지금 몇 세트 했지? 와, 아, 풀다운에서 사실 끝났어요, 이미. 풀다운 칠 세트 만에 사실 끝나가지고 어거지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무조건 적게 하는 게 좋다, 무조건 많이 하는 게 좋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없거든요. 근데 확실한 거는 결국에는 줄어드는 걸로 점철이 된다. 근데 그렇게 줄었다가 늘어나는 사람이 이제 좋아지겠죠. 계속 늘어나는 사람이 아니라 줄었다가 거기서 이제 내가 진짜로 업그레이드 되면 조금 더 늘겠지.
어.
알겠습니다. 각도도 조금 바꿨습니다.
밥도둑이요?
아,
뭐라고 하셨어요? 아, 뭐, 뭐, 아, 각도.
<laughs> 각도, 각도, 각도 좀 바꿨다고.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밥도둑.
아, 죄송합니다.
아, 밥도둑이긴 하지, 운동이. 어.
네, 그죠, 그죠.
운동하면 밥이 그렇게 잘 넘어가. 밥도둑이야.
어, 형 광배탁이신가요?
예.
어, 완전 흉추를 말고 하시는구나. 와!
자, 이렇게 제프 니파드가 꼽은 S tier 등 운동 해봤습니다. 결론적으로 데릭 룬스포드도 의도했든 안 했든 그렇게 하고 있었다. 즉 근본 있는 루틴이 되겠다. 정확하게 하지는 못했습니다. 메도우스 로우라든가 이런 거는 조금 애매해서. 그러나 최대한 맞춰서 해봤고요. lat 채원 메쉬 요거 다섯 가지 운동 잘 기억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등 운동 루틴 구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도 좋은 운동이 많습니다. 아까 말했던 바벨 로우라든가 풀업이라든가 다 좋아요. 그런 애들도 충분히 고tier에 속할 수 있는 운동이니까 제프 니파드 영상 한번 봐보서 A tier까지는 제가 볼 때는 무조건 강추하는 운동들이니까 S, A 요 티어에 있는 그 녀석들 한번 열심히 운동해 보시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김승현이었고요. 함께 해준 허재석 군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헬스보이짐 판교점도 많이 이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돌아오겠습니다.